창세기100문백답 63번째 시간, 창조의 증거 인체의 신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 말씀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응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63번째 시간으로요. 오늘은 인체의 신비 가운데 체세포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 설계되고 우리가 창조되었음을 변증하는 증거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태어날 때 약 60조 개 정도가 되는데 성장하면서 100조 개 정도가 된다고 하죠. 이 체세포들의 수명은요, 신체 부위마다 각각 다르다고 합니다. 위벽세포는 2 내지 3일, 또 피부는 28일 등등 각각 다르다는 거죠. 매일 수십억 개, 어떤 분들은 380억 개라고도 말씀을 하시던데요. 이 정도의 세포가 매일매일 새롭게 생성되고 교체됩니다. 죽은 세포들은 때가 돼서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피부 같은 경우는요. 이제 그 중에 100억 개 중에 한 개 세포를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아주 단순화된 이 세포의 구조 도식이죠. 이거 보면 우리 생물 시간에 잘 공부하셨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핵 소체로부터 중심 소체까지 이렇게 단순한 그림이 있는데요. 이게 100조 개의 세포 중에 한 개 세포, 그 세포 한 개 속에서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가를 보면서요. 이것이 과연 우리라고 하는 존재, 이것이 우연히 저절로 이렇게 진화된 존재일까, 아니면 철저하게 설계되고 창조된 존재일까 라고 하는 관점으로 한번 바라보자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외워서, 그죠? 이게 대해서 지식을 습득하는 거, 이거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신묘막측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관점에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몸 100조 개의 세포 하나하나마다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좋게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요. 제가 이렇게 단어를 찾아서 밑에 설명을 붙여놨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망망대해 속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100조 개의 세포 하나하나 속에서 지금 이 시간에 우리 몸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예, 케모카인, 그죠? 나오죠? 화학 전달 물질이고요. Receptor, 이거는 수용체, 환경이나 개체 내에서 받은 자극을 그 개체가 취할 행동이나 생리적 변화에 영향을 주는 신경 충격으로 전환시키는 특수 세포나 세포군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걸 만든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발견해내는 거죠. 발견해내는 겁니다. 세포 뼈대 단백질, 사분제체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들이나 이런 내용들은 유튜브 출처 제가 밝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거든요. 또 요 그림은 나오는 이 영상에 캡처한 건데, 여기 광주 중앙고 생명과학 동아리에서 이렇게 번역했다라고 합니다. 이걸 제가 인용했습니다. 자, 핵을 보자. 세포핵 중에서, 그죠? 세포 중에서 핵, 핵 안에 핵은 세포의 사령탑이다. 이 안에 뭐가 있습니까? 염색체라는 게 있죠. 염색사가 염색체로 이제 구성하는데, 염색사는 풀린 상태죠. 염색사는 핵막 속에 존재하는 DNA로서 실처럼 풀린 상태로 엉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세포가 분열 준비를 마치면 염색사는 염색체로 응축된다고 해요. 핵은 또 리보솜을 만드는 인을 포함한다. 리보솜은 핵 밖으로 나와서 세포 안에 세포핵이 있고요. 나머지 세포질이 있는데 세포핵 속에서 나오는 거죠. 나와가지고 단백질을 합성하는데 이는 매우 중요한 작업이죠. 이 단백질이 10만 가지 이상의 단백질에서 우리 몸이 정상 상태로 돌아가도록 가동시켜 주거든요. 리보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pores 해서 기공이라고 그러죠. 이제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세포핵으로부터 빠져나오는 모습입니다. 리보솜이. 리보솜은 유전자 암호에 저장된 정보를 단백질 분자로 전환시키는 곳이죠. 우리 몸에는 약 10만 종 이상의 단백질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단백질이 만들어서 우리 몸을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가동시키는 거죠. 이렇게 생성된 단백질이 리보솜에서 분리돼서 자신의 역할을 찾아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리보솜에서 만들어져 나오는 요게 단백질입니다. 자, 그 다음 소포를 한번 살펴볼게요. 미소관이라고도 하는데요. 세포 골격을 구성하고 또 이것이 철로처럼 길이 되어 가지고 이 위로 소포가 이동을 하기도 합니다. 소포는 이제 그 단백질을 실어 나르는 택배 차량 같은 이런 역할을 합니다. 이게 또 일정한 속도로 가야 되기 때문에 모터 단백질이 있습니다. 얘가 이렇게 이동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무슨 거대한 어떤, 그죠? 공상과학 어떤 뭐 SF 영화에 나오는 장면 같죠. 이런 일들이 우리 몸속에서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소포체는 막으로 둘러싸인 세포 소기관으로서 리보솜이 만든 단백질 등의 물질을 운반하는 통로 역할 또는 택배 차량 같은 이런 역할을 하죠. 단백질과 기타 물질들이 소포체에서 기원한 소낭, 소포체에서 기능한 소낭에 쌓여 가지고 이렇게 낭을 이루고요. 여기에 이제 단백질이 들어있죠. 이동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얘들이 이제 골지체로 이동하거든요. 골지체는 마치 택배 차들의 어떤 물류 집하장처럼 기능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여기에 모여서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필요한 곳으로 이동을 시키는데요. 골지라는 사람이 이걸 발견했대요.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을 따서 골지체라고 합니다. 단백질은 골지체로 이동을 하면서 세포에서 기능할 수 있는 상태로 가공이 되는데 이게 구부러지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뭐 형태가 접힌다든지, 그 다음에 또 여기에다가 당을 첨가하는 것, 지질을 첨가하는 것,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인체에서 필요한 기능들을 하는 이런 것으로 이제 변화가 됩니다. 여기 또 마이토콘드리아 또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죠. 이런 애들이 이제 세포 속에 많이 있는데요. 뭐 세포 한 개 속에 뭐 1000개 내지 2000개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참 재밌어요. 이 마이토콘드리아가 뭘 하느냐 하면요, 식물과 동물 세포 모두에서 발전기관의 역할을 하는 세포 소기관이다. 이제 이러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밥을 먹었어요. 밥을 먹었으면 영양분이 우리 몸속에 축적이 되지 않습니까? 이 영양분을 섭취를 해야 우리가 뭐 일을 하거나 힘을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영양분 자체는 어떤 힘이 아니죠. 영양분을 힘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차를 보면 뭐 휘발유를 넣는다고 휘발유 자체가 힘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엔진을 통해서 힘으로 전환돼서 나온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발전기처럼 엔진처럼 이런 역할을 하는 것, 이것이 이제 미토콘드리아라고 합니다. 그런데 미토콘드리아는요, 세포호흡이라는 과정 동안에 이렇게 ATP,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분자를 만드는 요게 이제 에너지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세포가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한다. 세포는 에너지가 많이 필요할수록 많은 수의 미토콘드리아를 갖게 되는데요. 한 개 세포 안에 1000개 내지 2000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요 한 개 세포 안에요. 섭취한 음식물의 영양분을 에너지로 변환시킨다. 이 속에도 DNA가 있대요. 우리는 세포핵 속에 DNA가 있다라고 이제 그래서 세포핵 속에 DNA 길이가 2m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외에도요, 이 미토콘드리아 안에도 DNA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세포핵 속에 있는 DNA하고 다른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어머니로부터만 이게 승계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미토콘드리아 속에 있는 DNA 연구를 통해서요, 모든 인류 여성의 조상은 단 한 명이다라고 하는 연구 발표가 있게 됩니다. 이게 1987년도 네이처지에 실렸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미국 워싱턴 주립대학에서 올해의 과학자상을 수상하고 87년 타임지에도 88년 뉴스위크지에도 이렇게 실리기도 했는데요. 자, 이 원리가 뭐냐면 이겁니다. 마이토콘드리아 DNA는 모계로부터만 승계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특성을 이용해서요, 혈통 관계를 추적하는데 매우 유용하다고 합니다. 근데 하와이 대학교 칸 박사님과 버클리 대학교 스톤킹 윌슨 이런 분들이 연구를 했는데요. 전 세계 147명의 태반, 미국, 아프리카, 유럽, 중동, 아시아, 뉴기니아와 호주의 원주민들로부터 태반을 기증을 받아서 연구를 했는데, 그 연구 결과 밝혀진 결론은요, 연구 대상은 모두 한 여성의 유전자에서 나온 것으로 밝혀졌다. 그래서 인류의 모든 여성의 조상은 한 명이다, 단 한 명이다. 이런 것을 이제 유전 DNA를 통해서 밝혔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년 후입니다. 1997년, 딱 10년 후죠. 이때 또 네이처지에 재미난 논문이 하나 실리는데, 모든 남성의 조상은 한 명이래요. 이게 어떻게 했냐? 이것은 이제 스탠포드, 아리조나, 펜실바니아 대학교에서 이제 같이 합동으로 연구를 했는데, 여성과 유사한 방법으로 남성을 연구했다. 어떤 유사한 방법이냐? 남성의 세포핵 내 DNA의 Y 염색체, 남자에게만 있는 Y 염색체 서열을 분석했다라고 합니다. 그 결과 결론적으로 모든 남성은 한 남성에서 비롯되었다는 겁니다. 인류가 시작되었다. 한 남성의 인류가 시작되었다는 거죠. 재밌는 것은 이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자카르 네케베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남성 단수, 여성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태초에 처음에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그로부터 모든 인류가 지금에 이르게 된 거죠. 여기서 매우 중요한 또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요. 인류가 단순한 동물 같은 상태에서 유인원 상태를 거쳐 진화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로, 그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기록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유신진화론 이런 것은 성경적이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포의 형태는 또 세포 골격을 통해서 유지가 되겠죠. 물렁물렁하니까, 그죠? 이 어떤 형태가 유지되려 그러면 안에 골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골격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액틴 필라멘트라 그랬어요. 액틴은 근육을 구성하며 그 수축에 필요한 단백질의 일종이다. 액틴 필라멘트는 가는 근육 잔섬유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이게 100조 개 세포 중에 세포 한 개, 그 안에 일어난 현상의 아주 극히 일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그죠? 뭔가 이렇게 막 모였다가 이걸 또 어떤 데는 또 끊어냅니다. 이런 끊어내는 단백질이 또 있어요. 막 이렇게 해서 끊어내는 단백질이 있거든요. 절단 단백질. 왜 이렇게 끊어내는지 우리 알 수가 없죠. 예. 이런 것들을 막 연구하면서 이게 어떤 기능을 하는 거다라고 하는 걸 밝히면서 노벨상을 받기도 하고 이런 거죠. 이것이 정말 우리는 도대체 무엇이 필요한지조차 모르는 이런 일들이 우리 세포 한 개 한 개 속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지금 제가 살아있는 거죠. 예. 또 그 외에도 섬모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기도를 둘러싼 세포들이 갖는 어떤 구조물들이 있고, 우리 귀로 듣는 것도, 그죠? 막 청각이 듣는 것도 보면 안에 섬모들이 막 이렇게 출렁이면서 소리를 식별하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인간 세포 중 유일하게 또 편모를 가진 것도 있죠. 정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은 인체 신비 가운데 DNA를 통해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창조의 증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 말씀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